안녕하세요. 현장을 달린다 현트럭의 신익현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청에 왔습니다. 서구청에 왔고요. 오늘은 김 선생님 인허가 때문에 잠시 좀 들렸고요. 여기 또 구청 다니면 참 많은 이 시위라고 하면 시위인가? 약간 그런 것들 많이 좀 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용달 개별 가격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갈게요. 개인 용달 개별화물 일단은 우려하시는 분들도 가격이 어떻게 될지를 우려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그건 내가 가격 먼저 말씀드리고 차후에도 지금 말씀드릴게요. 용달 넘버는 지금 3150을 기준으로 위아래로 지금 팔리고 있는데 조금 찾으시는 분들이 조금 좀 늘었습니다. 용달이. 그래서 3150에서 200 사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별은 지금 3300을 기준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고요. 약 하루 이틀 정도 약간 강세를 보이다가 조금 약간 좀 주춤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3300에서 350 사이 지금 거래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향후 지금 영업용 넘버는 지금 65세 인구가 5명 중에 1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59, 45, 그러겠네요. 5명 중에 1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지금 많습니다. 근데 65세 정도 되면 이제 청년입니다. 저도 이제 내일 모레 60이라서, 아니, 노인이라고 하면은 좀 그럴 정도로 65세는 이제는 젊으신 분들이십니다. 그리고 향후 영업용 넘버가 어떻게 될 것이냐. 지금 찾으시는 분들 자체는 좀 경제가 자꾸만 우리나라는 좀 그렇잖아요. 주식도 반토막 나시는 분들도 많고, 또 주식 얘기하면 또 마음이 아픈데, 일단은 계속 일하시는 분도 늘어나시고, 그리고 또 일을 하시다가 또 그만두시는 분도 계속 생기시고, 지금 그런 상황인데, 찾으시는 분들의 연령층들이 대부분 이제 젊으신 분들 많아요. 요새는 조금이라도 자기 이제 편하신 거, 그리고 또 가면 갈수록 이런 쪽에, 이쪽의 일들이 많이들 금액들이 좀 현실화 돼가고 있으니까 조금 더 좀 돼가고 있겠죠. 지금 플랫폼도 자꾸만 늘어나고 있고, 카카오 쪽이나 이런 쪽에서도 이런 중개 플랫폼들이 화물 쪽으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얘기가 있으니까 조만간에 중개 수수료에 대해서도 서로 경쟁을 하다 보면은 많은 중개업체들이 있잖아요. 이런 24, 인성, 원콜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쪽에서 이제 경쟁이 있다 보면은 중개 수수료도 조금 현실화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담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릴게요. 법인 넘버를 가지고 계신 분들 일단은 뭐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법인 넘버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있으면은 자기 법인 넘버는 대부분 현물 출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가 법인 회사, 아니 번호판이 법인 회사 거기 때문에 자동차가 법인 명의로 되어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현물 출자를 해놓고, 그래서 자기가 내릴 때는 취등록세가 발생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리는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먼저 법인을 그만두고 개인 넘버를 사야 되겠다. 그럴 경우에는 먼저 개인 넘버를 구입을 하셔서 인허가 접수를 들어가고요. 접수가 들어간 상태에서 법인 회사에다 얘기를 하면 됩니다. 나 차를 좀 빼달라. 그러면 그쪽에서 차를 좀 빼줄 겁니다. 대폐차 이렇게 해가지고 좀 빼주면은 그걸로 해가지고 일주일 뒤 허가 떨어지면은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고요. 전기차. 많은 분들이 전기차에 대해서 막 궁금해 하시는 것들이 있으신데 아직도 자리를 잡아 이제 저거를 확실하게 기준을 못 잡고 계시는데요. 전기차의 영업용 넘버 뭐 이번 3월 달에 끝났잖아요. 언젠가는 뭐 개인으로 해가지고 매매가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법으로 지금 그것은 규정을 해놨습니다. 화물운수법에 전기차는 매매가 금지돼 있다. 근데 법을 개정을 해야지만 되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개인용달이나 이런 것들은 전기차로 좀 바꾸시는 분들 바꾸셔도 됩니다. 대신에 이제는 시군구마다 보조 금액이 있습니다. 그 보조 금액 자체가 어느 정도 이제 틀립니다. 시에서 보조라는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보조하는 것에 대해서 기간이 있습니다. 최소 2년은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인천에서 만약에 전기차에다 노란 넘버 개인 용달을 달았다. 그러면 못 바꿉니다. 물론 허가 난 다음에 6개월 동안은 팔지 못하는 걸 아시지요? 근데 그러면은 1년, 2년 정도 지나야지만은 타 지역에다가 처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보조가 시마다 틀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잘 참고하시고요. 물론 전기차로 갔을 때 팔 수 있는 그 연한이 되면은 넘버도 개인한테 다른 사람한테 양도가 가능합니다. 개인 용달 같은 경우에는 공짜로 받은 건 풀리질 않지만은 가지고 있는 본인의 개인 화물 종사 허가증에 대해서는 개인 재산이기 때문에 그것은 매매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개별 화물 같은 경우에는 살짝 하루 이틀 강보합세를 강세를 보이다가 약간 주춤하고 있는데요. 물론 개별화물 같은 경우에는 그 큰 차들이기 때문에 지방에서나 항만 이런 데서 가지고 오는 물건들을 수도권 쪽이나 이런 데 물류창고 쪽으로 지금 대체로 옮기는 쪽이 많은데요. 이런 쪽들이 저부터 말씀드린 것처럼 코레일이나 이런 것, 이런 전철, 이런 기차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그쪽으로 이제 물건들이 많이 집중이 돼 가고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게 계획을 좀 잡고 있기 때문에 열차 양도 계속 늘리고 물건에 대해서 전문으로 화물을 옮기는 거를 전문적으로 지금 연구를 하고 있고 지금 실행을 지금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더 늘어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영업용 넘버에 대해서 언제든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여기 현트럭에다가 언제든지 문의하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네. 안전운전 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